줄곧 이해하지 못한 일이 있어요. <laughs> 당신을 알게 된 뒤로 왜 어딜 가든 당신을 데려가고 싶어지는 걸까요? 인정할게요. 아무데도 가지 않고 집에서 당신과 오후 내내 보드게임만 해도 꽤 재미있어요. 분명 아주 평범한 일인데 어째서인지 이상하게 재미가 있어요. <laughs> 심지어 민박집에서 간식 파티하는 것도 그래요. 그렇게 재미있는 일이 아닌데도 결국 당신과 끝까지 놀았잖아요. 밴드도 마찬가지예요. 평소에는 마무리 핑계로 뒤풀이하는 걸 제일 싫어하는데 당신이 무대 뒤에 있는 걸 볼 때마다 갑자기 멤버들의 기분이 이해되기 시작했어요. 내가 어쩌다가 당신에게 시간을 내주는 일에 익숙해졌는지 모르겠네요. 잘 들어요. 나는 아주 게을러서 어떤 것이 습관이 되면 절대 바꾸지 않아요. 그러니까 라이브 하우스에 사람이 많아서 내가 당신을 찾지 못할까봐 걱정하지 말아요. 무대 위에 있든 아니면 아래에 있든 나는 단번에 당신을 알아볼 수 있으니까. 이게 무슨 말인지는 더 말하지 않아도 알죠? 하, 주절주절 많이도 얘기했네요. 이번엔 내가 손해봤으니까 나한테 빚진 건 절대 잊으면 안 돼요.